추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꼽아서 기다리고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 관계의 위기를 겪고 있는 부부들에겐 명절이 오히려 갈등의 골을 더 키울 수 있는 위험한 시기인데요. 이맘때 위기의 부부들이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찾은 특별한 곳, 이 부부 화해 캠프를 찾아가 봤습니다. 갈등과 눈물로 가득했던 이박 삼일을 보내고 부부가 내린 결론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나 시험하려고. 여보도 나를 못 믿는 거야, 그럼.
그 다음날 눈을 떠도 화가 나고 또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눈을 떠도 화가 나고.
너무 답답하고 숨 막히고 죽을 것 같아서 이혼을 불사하겠다.
아, 사랑하지 않는구나. 가치가 없구나.
벼랑 끝에 선 위기의 부부들의 사랑과 전쟁. 그들이 찾아간 이박 삼일간의 부부 캠프 현장을 공개한다. 경기도 산중턱의 한적한 숙소. 캠프 일 일차. 속속들이 입소하는 부부 참가자들. 그런데 하나같이 어색한 기색을 띠며 멀찍이 떨어져 들어온다.
뭐 이게 꼭 내가 아니더라도.
그중 결혼 팔 년차의 연상연하 부부 유미나 김순호 씨.
어떻게 이 캠프는 참석하게 되셨어요?
안 맞아도 너무 안 맞는 것 같아갖고요. 오기 전에도 울고불고 또 싸우고 난리 났었습니다.
아,
그 옆자리 입소부터 줄곧 홀로 앉아있던 결혼 사십오 년차 윤석경 씨. 그런데
원래 저 아버님 어디 가셨어요? 지금 뭐 혼자 계세요? 아, 아직 도착 안 하셨어요?
아니요, 도착했는데 안 하신다고 갔어요.
아, 안 하신다고?
처음.
음, 중간에라도 이렇게 들어오실 가능성이 전혀 없으실까요?
음. 네, 없을 거예요.
음. 안녕하세요.
하지만 혼자 있는 것만 못한 부부들도 있다. 본체 만체 임현경 씨와 박인수 씨 역시 위기의 부부. 각자의 사연을 안고 캠프에 도착한 부부들. 이곳에서 무엇을 얻어갈 수 있을까?
누구나 다 한 번쯤은 위기가 오게 되고요. 예, 그때 다시 가정을 리모델링하고 재건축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열세 쌍의 부부와 함께 막을 연 이박 삼일간의 관계 회복 캠프.
네, 시작의 문을 열고 싶습니다.
긴장과 함께 경직된 분위기를 풀어주기 위한 첫 단추, 음악 치료가 시작됐다. 그런데 율동은커녕 시선조차 맞추지 않는 부부들. 막상 오긴 했지만 썩 마음이 동하지 않는 모양.
싫었던 거죠. 그런 것, 그런 것조차도. 여기 오기 전에 하나 말 한마디도 안 했어요. 오기 전까지, 여기 입구까지.
그때도 더 서운했었어요. 그래, 너는 끝까지 너는 네 생각만 하는구나.
일 번 유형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일 번 유형.
함께 앉아있기조차 버거운 이들 부부. 때마침 반가운 시간이 있었으니 배우자와 떨어져 비슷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공감대를 나누는 시간.
아이에스티제이.
우리 남편을 막 씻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저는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하고 누군가 어울리는 거 좋아하는데 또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또 집에 워낙에 또 붙어 있는 것만 좋아하고 그러니까. 예?
거의 반대야.
다 반대예요, 다 반대.
진짜 제 속마음은 또 감춰졌었던 거죠. 이렇게 좀 눌러, 눌렀던 거죠. 뭐 나만 이렇게 희생해야 되고 나는 어, 나만 이렇게 돼야 되냐.
생면부지의 남과는 이렇게 잘 통하건만 왜 당신과는 통하는 그 한마디가 어려운 건지. 결국 갈등은 서로 다툼을 인정하지 못한 데서 출발한 것이다.
화가 나는데 터져 나오는데 못 참겠는 거예요. 그 다음날 눈을 떠도 화가 나고 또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눈을 떠도 화가 나고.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처럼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심각했는데 아내는 좀 뭐랄까 음, 좀 이렇게 가볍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나 달랐기에 말이 통하지 않았다는 두 사람. 그 차이가 새삼 느껴지는 시간이다.
근데 우리 부부 되는 게 신기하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자꾸 엇나가던 부부, 최근 사건이 하나 있었다는데.
제가 반대했는데 일방적으로 차 대출을 신청한 것과 음 그거랑 또 별개로 중고차를 또 구입하고 저런 돈을 쓰기 위해서 난 하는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 때 삶 전체가 사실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죠. 순간 너무 마음이 힘들면.
제가 반대를 하는 걸 들으면서 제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막 안 했어요. 왜 안 했냐면은 마음이 상해가지고.
서로의 다름이 소통의 부재가 되고 이것이 갈등이 되는 순환고리에 갇힌 위기의 부부들.
들어주긴 잘 들어주지만 뭔가 그 대화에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결론이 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너는 떠들어, 너 얘기해, 내가 들어줄게. 얼마 전에도 말했잖아. 그러니까 특히 내가 여보한테 제일 싫어하는 게 술 먹는 거라고. 술을 아무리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술은 장담할 수 없는 거잖아.
나는 그 자체가 나의 그, 그 순간에도 날 구속하는 느낌이었지.
서로의 방황과 집착이 힘에 부치기만 하다는 부부. 결국 입장차만 확인한 채 캠프 둘째 날이 밝았다. 본격적인 부부관계 진전을 위해 진행된 특단의 프로그램. 명상과 스트레칭으로 이른 아침 경직돼 있는 근육을 풀어주며 몸속 깊은 곳에 쌓아둔 응어리 역시 함께 풀어지길 바라는 부부들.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통해 부부의 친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내 속에 어떤 설렘이 있었는지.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우리가 더 똘똘 뭉칠 수 있고 더 뭔가 우리끼리다라는 온몸으로 표현을 한, 한 거죠.
본인이 많이 위안이 됐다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다른 부부들 사이에 녹아들어 평소에는 내지 못했던 용기를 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부부 캠프의 장점.
다른 사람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참 좋기도 하고 큰 기대되기도 하고.
여러 사람들이 참석해서 내가 남한테 얼마나 상처를 주고 있나 하는 걸 본인이 깨닫는 거는 고쳐질 수 없다 하더라도 깨닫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얼어붙은 마음이 차츰 녹아내리기 시작한 걸까?
여보, 이것 때문에 힘들어 라고 얘기한다는 얘기는 무슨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스오에스를 치고 있습니다. 여보, 내가 지금 이 감정 때문에 다쳐 있고 내가 아프니까, 이 감정 때문에 아프니까.
이어 절박한 마음으로 구조 요청을 했지만 외면당했던 마음속 깊은 상처를 꺼내는 부부들. 상의 없는 남편의 대출로 빚을 떠안았던 현경 씨와 아내의 무조건적인 반대에 부딪혔던 인수 씨도 기억을 되새겨 상처의 근원을 찾아보는데,
당신부터 해봐요.
상처됐던 말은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하라는 대로 했어. 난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내가 상처가 되었던 말은 내게 상처는 당신은 할 수 없어. 어머니, 언니, 또 당신한테는 신뢰하지 않아.
저는 이미 대화할 상대도 아니며 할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배제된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아까 말했듯이 아, 사랑하지 않는구나, 가치가 없구나, 난 중요하지 않구나. 그렇게 느껴지니까 마음이 너무 속상한 거죠.
소통하지 못하고 켜켜이 쌓아둔 채 솔직히 꺼낼 수 없었던 해묵은 상처들. 성급한 화해보다는 먼저 그 상처를 있는 그대로 보고 인정해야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유미나 김순호 부부 역시 자신의 마음 상태를 직접 그리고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지금껏 받았던 상처를 드러내보는데,
지금의 내 마음은 뭔가 구멍이 있어서 뭐가 숭숭 새나가는 느낌? 그래서 추운 거, 섭섭한 거, 부족, 허전한 부족, 이게 그냥 떠올랐어. 내가 너무 바보 같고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화가 나. 그래서 추운 것 같아.
꺼내볼 수 없었기에 구멍이 난 줄도 몰랐던 아내의 마음을 비로소 보게 된 남편.
이 사람 왜 그런지는 이제 좀 알겠어요. 정확하게 그게 기분 나쁘고 좋고 아니라 아, 이 사람이 이래서 그렇구나라는 게 좀 느껴지긴 하죠.
불안인지 집착인지 알 수 없었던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니 이제 사라져버린 두려움과 거리감. 흥겨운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며 미움을 걷어버리고 그 속에 잊고 있던 또 다른 감정들을 채워넣기 시작하는 부부들. 그리고 그날 밤 부부들의 마음을 완전히 열어줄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의 준비가 끝났다.
아, 세족식이라는 특별한 이벤트를 통해서 또 서로가 서로한테 아, 특별한 아마 그런 기억으로 좀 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차분하고 조용하게 세족식 현장으로 들어오는 부부들. 서로의 차이를 확인하고 상처를 깨달았던 오늘. 그리고 이제는 그 속에 배우자에 대한 존중을 심을 차례. 배우자의 가장 소외됐던 부분을 먼저 어루만지며 말없이 위로와 미안함, 잃어버리고 있던 존중의 메시지를 전해본다.
오시며 경쾌히 사는 귀여운 가족들이 있었던
아내분 반응이 좀 안 좋으신가 어떠세요?
좋습니다.
평화롭고 행복한 우리 가정.
갑자기 흘러나온 눈물에 흐느낌으로 가득 찬 현장. 눈물을 따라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마음까지 함께 흘러나온다.
난 절대 여보 안 떠나. 응? 사랑한단 말이야. 걱정 안 해도 돼.
지금 이 순간 그들의 가슴 속에는 어떤 마음이 자리 잡았을까?
말로는 너무 표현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행동으로 잘 알게 될 것 같아요.
기대할게요. <laughs> 나도 노력할게요.
꽃망울이 터지는 순간처럼 기적 같은 변화를 겪은 부부들. 그리고 유언장을 통해 그동안 외면했던 나의 잘못과 후회를 배우자에게 진솔하게 고백하는 부부들. 이별을 고민했던 위기의 부부들은 진짜 자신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그 방향을 확인한다.
당신의 소중한 마음, 사랑했던 그 따스함을 가슴 깊이 묻어둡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살면서 항상 표현하며 살걸. 이제야 내 마음 고백해서 미안해. 그렇지만 후회는 없어. 갑자기 죽지 않고 이 말은 하고 죽을 수 있어서.
오늘 하루만 실컷 놀고 내일부터 울지 말아줘, 알았지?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가 주어진다 없다.
아이고, 이 사람아. 지금도 울고 있지?
과거의 상처를 보듬고 서로에게 진실된 마음을 보여준 부부들. 눈물로 얼룩진 그들의 마지막 선택은 미워도 다시 한 번이었다.
제 자신이 먼저 정리가 많이 많이 되고 그러니까 좀 사랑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제 안에는. 맞죠?
이 박 삼 일 지내면서 서로의 소중함을 너무 많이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사랑해.
사랑합니다. 사랑해.
사랑해.
남자가 먼저 하는 거거든. <laughs> 사랑해.
고마워.
<laughs>
그대를 사랑하고.